안녕하세요, 바니예요. 오늘은 아까 전에 얘기해드렸던 얼굴 꾸미기 자석 만들기 여화를 가지고 만들어 볼 거예요. 그럼 시작해볼까요? 뿅! 봉지 안에는 표지, 뒤에는 아무것도 없어요. 그리고 이건 글루건이에요. 이거 안 들어있어요. 그냥 이거 그거예요. 더 필요한 거. 자석, 그리고 눈알 2개, 머리 할 거 2개, 마지막으로 짠! 판이 들어있습니다. 그럼 한번 시작해볼까요? 뽕! 필요한 건 글루건, 색연필, 사인펜입니다. 그럼 시작해볼게요. 뽕! 판과 이거 2개 준비해 주시고요. 먼저 여기에 제가 하나에는 이렇게 붙여놨는데 굳은 것 같아요. 굳었네요. 그러니까 일단 이거를 떼내고 해볼게요. 자, 떼내고 올게요. 뿅. 다 뗐는데요. 글루건이 그냥 두면 이렇게 빠지잖아요. 이런 거. 그러니까 이거는 종이 같은 거 받치신 다음에 이렇게 쭉 하면 됩니다. 이거 그냥 자동으로 나와서 저도 잘 못해요. 일단 글루건 조금 짜신 다음 짠 다음에 이제 여기다가 이렇게 안 붙이고 이렇게 붙일 거예요. 이렇게. 그러니까 보시자면 이렇게 붙일 거예요. 보시면 이렇게 붙여야 되거든요. 이렇게 붙일 거예요. 붙여볼게요. 떨린다. 많이 만들었는데도 떨리네. 얼굴 안 나왔겠죠? 자, 일단 이렇게 하나 붙였어요. 이제 똑같은 방법으로 자, 여기 떨어졌는데 이거 2개 다 붙이고 올게요. 뿅. 자, 이렇게 2개를 다 붙였으면 이제 두 개를 다 붙였으면 이제 눈을 붙여줄 거예요. 여기 밑에 뭐야, 밑에다가 두 개 이렇게 딱딱 붙여주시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그럼 붙이고 올게요. 뿅. 짠! 두 개, 눈 두 개 다 붙였어요. 그러면 이제 마지막 자석을 붙일 건데요. 그냥 이렇게 앞에다가 붙이는 게 아니고 이렇게 뒤에다가 정중앙에다가 붙여도 되고 아니면 아래 위에다 붙여도 되는데 저는 가운데에다 붙일게요. 자, 먼저 여기에다가 이제 이렇게 붙여주는 거예요. 글루건을 쏘아서 완전 그 위에다가 딱딱딱딱 붙이지 마시고 이렇게 중앙에다가 붙이시면 이렇게 퍼지면서 되거든요. 그러니까 중앙에다가 조금만 붙이신 다음에 붙여주세요. 이렇게 굳지 않도록 빨리, 아시겠죠? 꾹꾹 눌러줍니다. 짠! 원래 여기 보시면 여기 입도 있는데 여기에 입은 안 들어있어요. 자, 그러면 제가 원래는 이거 글루건 있잖아요. 글루건으로 그 붙인 작업 전에 재미있게 놀 수 있는 게 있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일단 많이 쏘아서 저거 글루건 실이 다 닳아서 진짜로 짜증난다. 예. 안 보였겠지?
이렇게 떨어지는 걸 종이에다가 이렇게 하시잖아요. 근데 그냥 이거를 두시면 <clears throat> 얘 굳어서 아예 못 쓰게 되잖아요. 그 전에 그 무슨 심 이런 거로 이렇게 석석 해주시면 저는 그런 게 재밌더라고요. 그러니까 이렇게 좀 잘 나오네. 어쨌든 어차피 다 떼어지니까 이걸로 이렇게 석석 해볼게요. 안 붙어요. 다시 하시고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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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섞어주세요. 근데 바로 하시면 안 좋은 게 <clears throat> 여기에 이렇게 다 붙어서 조금 그래서 좀 안 좋은 게 있어요. 그래서 좀 시간 두시고 하시면 좋으세요. 어쨌든 저는 이만 안녕. 바이.